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
만유의 주재 되시고 사랑과 질서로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일 동안 세상의 분주함 속에 살던 저희들을 주님의 전에 불러주시고 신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며 안식을 누리게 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저희가 이 자리에 있게 하심은 여기에 사랑의 용서가 있고 이 자리에서 찬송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며 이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은 저희를 통하여 역사하심이 있음을 분명히 믿고 그 존귀하신 이름을 찬송하옵니다.
아멘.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를 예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영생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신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주님을 즐거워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헛된 것에 치우쳐 자기 영광과 만족으로 살아왔던 어리석음을 고백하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확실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땅의 것에 매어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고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일들을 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살리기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나타내지 못한 때가 너무나 많았던 죄인임을 자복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 내면 속에 있는 모든 죄악을 주님께 드러내어 용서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501주년 종교개혁주일에 우리들 모두에게 오늘을 살아가면서 세속화와 영적 타락에 감염되기보다 오직 믿음과 말씀을 부여잡고 깨어서 기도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올해도 미국과 우리들 교회와 우리들 개인적으로 많은 것을 주셨지만 우리는 감사할 줄 몰랐고 엄청난 번영과 자유와 행복을 누리면서도 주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드리지 못한 부끄러움을 가지고 참회의 기도를 드리오니 자기를 쳐서 복종하는 겸손으로 거듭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번 11월 중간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향력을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많이 뽑아주셔서 다시금 이 미국이 경제적으로나 세계적으로 높은 위상을 가지고 더욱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경찰 국가가 되어 세계의 평화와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속한 몸된 교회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직분과 사명을 주셨지만 그 귀한 직분과 사역을 가볍게 여기고 내 뜻대로 행했던 불충성과 게으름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은 먼저 회개한 저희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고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인생들을 눈동자와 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질고를 고치시며 생명을 구하시고 소원을 이루게 하옵시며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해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차피 이 세상과 멀어져야 할 구별된 인생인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이 친히 우리들을 마음속에 좌정하실 수 있도록 문을 열어드리는 믿음을 간직하게 하옵소서.
아멘.
형제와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답다고 하신 주님, 오늘 가스펠교회가 공동의회로 교회 연합에 대해 결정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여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옵시며 이 땅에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저희 모두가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누리는 기쁨과 감격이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공급받는 영적 자신감이 저희들 모두를 지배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위하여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시며 말씀을 듣는 모두가 우리들 모든 가슴이 어찌할꼬 하는 회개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넉넉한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시며 마음의 시험과 육신의 곤고함과 경건치 못한 불신앙의 소행에서 거듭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더욱이 육신의 질고에서 해방되며 고침받는 성도들로 온전케 되도록 주님 친히 시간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명수를 마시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시며 큰 은혜를 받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랑만이 사랑만이 제일이라고 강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